안녕하십니까, 송프로입니다. 오늘도 해피 체인지! 네, 한 주에 벌써 목요일입니다. 오늘 대한민국 진로백서 세 번째 시간이네요. 오늘 오 강의 커리어 포트폴리오로 체계적인 진로 설계하기. 진로와 진로 설계 이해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결론부터 얘기하면요, 커리어 포트폴리오를 만들게 되면 취업을 준비하는 사람이라든지 이직을 준비하는 사람들, 제가 그동안 컨설팅 했을 때 커리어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떨어진 친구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보면 첫 장에 되게 재밌는 게 나오는데요. 공부란 무엇인가. 그래서 출처는 이원석 작가님의 책인데요. 대부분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나와서 우리가 이제 문과라든지 이과를 선택해서 결국은 뭐 씨이오가 됐던 직장이 됐던 기승전 치킨집으로 이제 나옵니다. 너무 이제 뭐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고, 진로의 사전적 의미는 앞으로 나아가는 길이다. 근데 우리는 대부분 진로하면 뭐 대학 진학 이렇게 바로 입고를 해버리잖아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진로에 대해서 정의를 한번 내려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진로는 어떤 모습으로 펼쳐질까? 직선일까? 곡선일까? 저는 개인적으로 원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본인이 좋아하고 잘하는 일로 다시 돌아오는 것 같아요. 사실 처음에 출발을 해서 쭉 가면 좋겠지만 대부분 다시 돌아오지 않나. 저는 어렸을 때 꿈이 체육 선생님이 꿈이었거든요. 운동을 좋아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결국 궁극적으로 말하는 걸 좋아하고 상대방하고 어떤 문제점을 같이 해결하는 걸 좋아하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런 코칭이라든지 강의라든지 글을 쓰고 이런 것들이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진로 문제는 복잡하고 오랫동안의 시간과 종합적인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이라고 하리라. 힘들수록 기본으로 돌아가라. 진로의 기본기는 역량이다. 네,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설계하고 건축하고 또 리모델링하면서 만들어가는 게 진로의 핵심인 것 같습니다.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내가 어떤 노력을 해야 할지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고요. 학교 생활에 대해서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느냐, 그 얘기를 좀 푸신 것 같아요. 대학 생활을 투자 관점으로 볼 것이냐, 소비 관점으로 볼 것이냐. 당연히 뭐 소비 관점으로 보게 되면 비용은 삼백에서 연간 천만 원의 재정적 부담이 될 거고, 대학 졸업장, 뭐 취업, 배우자 선택, 진로, 뭐 인맥, 그리고 젊은 또래 친구나 이성적과의 접촉이 용이하고요. 사회적, 경제적 책무로부터 자유를 느끼고 마음껏 놀고 즐길 수 있는 대학 문화가 있겠죠. 뭐 지금이야 코로나로 좀 문제가 좀 심각하긴 하지만 투자 관점으로 보게 되면 똑같이 비용은 연간 삼백에서 천만 원 정도가 재정적 부담이 될 거고요.
지식과 경험을 익히고 도전과 실패가 허용되고 열정과 패기가 넘치는 시기, 온오프라인 네트워크를 통한 직간접적인 다양한 만남의 기회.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느냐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만약에 투자 관점으로 바라본다면 노력과 헌신도 필요하다는 사실을 받아, 받아들일 필요가 있고요. 반대로 소비 관점으로 본다면 지나친 욕심과 과욕은 부리지 않아야 한다고 저자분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을 바라보는 나의 관점, 그래서 소비 관점은 유의 관점으로 이야기를 하셨고요. 투비가, 투, 투자 관점은 의미 관점으로 치환할 수 있겠다. 자신이 잘하거나 잘못한 일이 무엇인지 알고 있어야 한다. 학습 심리학자들은 이것을 메타인지라고 부르는데요. 여러분들 메타인지를 높이는 방법은요, 무조건 기록이 첫 번째입니다. 예, 기록. 예, 제가 계속 강조하는 거거든요. 여기도 이 책이 제가 괜찮은 게 이유가 뭐냐면 중간중간 책을 읽다 보면 기록해보기라는 게 있어요. 질문을 던져놓고. 이 기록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지금 메타인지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은 단순합니다. 기록하고 다시 한번 보고 또 그 기록한 걸 갖고 여러분들이 도전하고 실행하시고 피드백 받으시고, 그게 정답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섯 번째, 진로 설계 어떻게 계약하나. 그래서 진로 설계에 대한 정의를 내려주셨는데요. 자신이 원하는 일을 하기 위해 자신을 분석하는 작업이다. 자기 분석에 따라 흥미, 강점을 발견하고 지식, 경험, 역량 등을 갖추는 과정을 말한다. 한 조사에 따르면 대학생 중에 전공에 만족하지 못한다는 학생이 오십이 퍼센트, 전공에 만족한다는 학생은 불과 칠십 퍼센트. 이게 지금 현실인 것 같아요. 뭐 지금도 크게 달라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대부분 대학이라는 곳을 본인의 적성이나 이런 것보다는 어 뭐 취업이 잘 될 곳이라든지 부모님의 권유, 주변의 권유로 가다 보니 이런 현상이 좀 일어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학교 생활 동안에 취업 전리, 취업 준비 전략으로 해서 어 일 단계 비전 수립을 이야기하셨어요. 근데 저는 이걸 이제 목적지라고 뭐 똑같은 말이긴 한데, 여러분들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 아시죠? 결국 거북이가 토끼를 이겼던 이유는 단순합니다. 거북이는 목적을 토끼가 아니라 목적지만 보고 갔던 거예요. 근데 토끼는 목적지를 본 게 아니라 거북이를 봤던 거죠. 그만큼 이 목적지, 비전 수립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여러분들의 목적지가 어딘지를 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나 자신을 탐색하기라 나와 있는데 진단을 한번 받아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 진단이라는 게요, 다양하게 있습니다. 뭐 워크넷에 들어가면 뭐 스토-, 어, 짧은 검사도 있고 긴 검사도 있고요. 무료로 할 수 있는 거. 아니면 좀 더 여유가 있으시다면 뭐 버크만 진단이라든지 뭐 엠비티아이라든지 여러 가지 검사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검사를 왜 받아야 하냐면요, 가끔 나를 잘 모를 때가 있어요. 사실 제일 좋은 거는 주변에 물어보거나 아니면 나에 대해서 많이 하면 좋은데, 그러지 못할 때는 이런 도구를 활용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어, 직업 탐색이라 나와 있어요. 근데 저는 멘토를 만나기를 추천드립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컨설팅 할 때 저도 조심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제가 경험하지 않은 분야는 어떻게든 연결을 해주려고 해요. 그 분야 일하는 사람한테 들어보는 게 최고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한테 뭐 에이치알 관련된 거나 교육 쪽, 강사, 뭐 코칭 이런 걸 물어보신다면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도 있죠. 그러니까 그만큼 그 전문 분야 일하시는 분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세 번째가 스펙 구축인데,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 같아요. 이제 그런 정보들이 다 입수가 되게 되면 여러분들이 뭐가 부족한지, 여러분들이 뭘 준비해야 하는지, 그럴 때 스펙을 준비하는 겁니다. 그냥 무의미하게 남들이 하니까 토익 따고 그런 것들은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스펙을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이제 다섯 번째가 이제 경험 쌓기인데, 경험 쌓기는 그렇게 준비가 돼 있다면 조금 부족한 곳이라도 내 직무랑 연결이 되는 곳이라면 저는 도전하는 게 맞다고 봐요. 저는 뭐 실제 여-, 여러 영상에서 아파트 정화조 청소일도 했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그게 지금 직무랑 많이 연결되진 않습니다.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건 그때 그 디딤돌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어떠한 일도 웬만하면 두렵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하나의 저의 경험을 통해서 느낀 노하우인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경험 쌓기는 반드시 마지막에 중요한 단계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 경험 쌓기가 도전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 덴마크 진로의 세 가지 핵심 질문 해가지고, 어, 우리나라 교육하고 다른 게, 뭐 우리나라도 지금 이렇게 교육이 많이 바뀌어가고 있는데, 첫째, 나는 누구인가? 둘째, 나는 무엇을 원하는가? 셋째, 나는 무엇을 잘하는가? 여러분들 기회가 되시면 구 구본영 선생님의 나는 무엇을 잘하는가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도 한번 읽어보시면 결국 내가 갖고 있는 강점, 그 강점을 어떻게 극대화할 건가, 그거에 대한 이야기니까 꼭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덟 번째, 스펙의 종말. 저도 이건 굉장히 동의하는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 무의미한 스펙들은 의미가 없지 않을까. 그래서 여기에 이제 또 기록해보게 나오는데 한번 보시고 나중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제일 중요한 체계적인 커리어 포트폴리오 전략 해가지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커리어 포트폴리오를 작성해서 떨어진 친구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혹시나 여러분들이 그 커리어 포트폴리오 양식이 궁금하시다면, 샘플이 궁금하시다면 여기 아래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있는 걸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커리어 포트폴리오 거창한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꿈, 여러분들의 인생관, 가치관, 내가 좋아하는 거, 싫어하는 거, 그런 걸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 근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일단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알아가면서 자꾸 사랑하게 돼요. 그리고 그거를 갖고 여러분들 직무랑 이제 궁극적으로 연결을 해서 그걸 딱 들고 가잖아요. 그러면 면접에서 떨어질 수 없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일단 자신감이 생겨요. 내가 뭔가 나만의 필살기를 하나 갖고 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혹시 인사 담당자나 누가 물어봤을 때 자신 있게, 사실 그 인사 담당자가 그 내용을 볼 것 같습니까? 잘 안 봅니다. 중요한 건 그걸 준비하는 마음가짐, 태도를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커리포, 커리어 포트폴리오에 대한 내용이 여기 뭐 생애설계, 자기탐색 여러 가지 나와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댓글로 달아주시면, 메일로 주시면 제가 그 자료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좀 길어졌는데요. 이 커리어 포트폴리오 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좀 길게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이제 이 작가분한테 저도 배웠기 때문에 하나하나씩 저도 지금 커리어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가고 있거든요. 제 이제 두 번째 책도 이제 올해 나오게 되면 작년에 제 첫 번째 책, 두 번째 이렇게 저도 커리어 포트폴리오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노력도 하고 그에 대한 계획도 잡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커리어 포트폴리오를 한번 만들어보는 하루를 보내는 건 어떨까요? 오늘 하루도 해피 파이어!